안녕하세요. 부산에 살다 인사드립니다. 연산롯데캐슬골드포레 사전점검 행사장에 다녀왔습니다. 백삼 동 이 호 라인 팔십사 비 타입을 한번 세대 구경을 가볼까 합니다. 어, 유튜브를 하면서 세대 구경은, 뭐 사전점검 세대 구경은 처음이라서 조금 또 어떻게 해야 될지 조금 막막하긴 한데 한번 팔십사 비 타입 어떻게 생겼는지 영상으로 한번 같이 보시죠.
세 개 라인이에요? 아, 세 개 라인에서 또 있구나.
자, 이제 중문을 열고 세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세대로 들어가서 우측으로 가면 욕실 한 개와 작은 방 두 개가 이제 보이는데요. 욕실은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요즘 많이 볼 수 있는 그런, 어, 타입의 욕실이었고요. 욕실 옆에 작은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쪽 창 쪽으로 보면 이제 양정 이 구역, 어, 케이씨씨 현장 쪽이고요. 이 앞에도 이제 아파트들이 이제 나중에 들어서겠죠. 어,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었습니다. 붙박이장이 생각보다 사이즈가 컸고요. 어, 보통은 이제 뭐 저도 이제 붙박이장을 이제 이렇게 열어봤는데 조금 쓰임새가 여러 가지로 되게끔, 어, 이쁜 모양으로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었습니다. 색깔도 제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색상이라서 조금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. 자, 옆에 방으로 한번 가보시면 여기 포인트 벽지가 되어 있더라고요. 어, 따로 뭐 선택하고, 선택하고 그런 게 아니고 아예 시공할 때부터 그렇게 해 주셨다고 합니다. 자, 여기도 보시면 또 붙박이장이 하나 있습니다. 보통 작은 방 이게 두 개 중에는 한 개만 붙박이장이 보통 들어가 있는데 여기는 두 군데 다 어, 들어가 있어서 그 쓰임새가 좋을 것 같았고요. 요, 어, 컨트롤 부분은 조금 약간, 음, 미래지향적인, 어, 그런 디자인이라 느껴졌습니다. 자, 이제 거실 쪽으로 가다 보면 왼쪽 편에 이렇게 또, 어, 수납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생각보다 수납장이 많이 있어서 어떤 짐을 정리한다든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, 어, 장점으로 보였습니다. 주방 쪽이고요. 주방 쪽 타워형 그리고 주방 어떤 또 보편적인 모습으로 볼 수 있고요. 이제 냉장고 자리가 되겠죠. 냉장고 자리가 되겠고, 요 상단 부분에는 또 이제 약간 이렇게 포인트를 줘서 색상을, 어, 조금, 어, 이쁘게 해놨습니다. 여기 또 세탁실 쪽이 되겠고요.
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 우측에도 또 수납장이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생각보다 수납장이 정말 많이 있어서, 음, 이런 부분들은 주부분들이 참 좋아하실 만한 어떤 그런 부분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타워형이라서 이면, 완전한 이면 거실창은 아니고요. 이렇게 지금 이쪽은 이제 산 쪽으로, 황령산 쪽으로 보는 뷰가 나오고, 이제 아까 보셨던 작은 창은 이제 밑에 쪽으로 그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. 네, 팔십사 비 타입 거실이고요. 요 바닥은 따로, 어, 추가 옵션을 하셔서, 어, 어떤 원목으로 뭐 하셨다고 들었는데 잘 기억이 나질 않네요. 예. 여기는 이제 드레스룸 룸은 아니고 안방에 요거를 옵션으로 하셔서 선택을 하셨다 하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좀 보기 힘든, 어, 일반적인 아파트에서는 보기 힘든 건데 이렇게 아예 시공을 해 놓으니까 고급스러워 보였고요. 어, 화장대를 지나서 안쪽으로 들어가면 조금 작은 드레스룸, 아담한 드레스룸이 보이고요. 네, 여기서 뭐 아까 거기서도 옷도 보관하고 여기서도 옷도 보관할 수 있어서 네, 좋아 보였습니다. 어, 이 욕실 같은 경우에는 요즘은 뭐 아주 큰 대형 평수 아니면 이렇게 좀 보편적인 흔히 볼 수 있는 그런, 어, 디자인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. 네, 팔십사 비 타입은 이 정도로, 예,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